착한 5살. 올해로 5년차를 맞이한 공유FC의 2020년 한 해를 돌아볼까요? 프랜차이즈다운 프랜차이즈는 무엇일까? 소셜 프랜차이즈 브랜딩 멤버십은 이 물음에서 출발했습니다.
2020년도에 이제 공유FC가 이제 5년 차가 되거든요. 10년도 공유FC의 핵심 키워드는 브랜드가 될 겁니다. 프랜차이즈라는 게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 쓰일 수 있고 제대로 쓰일 수 있고 우리 스스로 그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저희 커뮤니티의 목적입니다.
공유FC의 소셜 프랜차이즈 브랜딩을 위하여 소셜 프랜차이즈 브랜딩, 프랜차이즈 브랜딩, 스몰 브랜딩, 공유 브랜딩, 소셜 브랜딩과 social impact, 그리고 social accelerating에 대해 7명의 강사들이 교육을 진행하였고, 사회적 가치를 브랜드에 투영하여 창업 기획을 하는 긴 여정을 위해 30여 명의 회원분들이 팀빌딩 워크숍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5개의 별. 프랜차이즈다운 프랜차이즈는 무엇일까? 우리는 이 고민을 위해 서로가 가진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었고, 우리의 작은 지식이 쌓이고 쌓여서 브랜딩 공동체를 구축하는 상상을 끊임없이 하였습니다. 공유FC 아카데미를 통해 다양한 주제의 강의를 나누며 우리의 생각의 깊이를 더할 수 있었고, 공유FC 스몰 포럼을 통해 다양한 업계 관계자분들과 교류하고 소통하며 세계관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진정한 one 브랜드, one team이 되었습니다. 힘든 시기 속에서도 우리의 열정은 빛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프랜차이즈업, 그리고 우리가 속한 사회. 브랜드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특권을 공유하여 성공을 만드는 이들의 집단지성 포럼. 공유FC.